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셨나요? 독서하셨나요? 네, 마지막 아시죠? 칭찬하셨나요? 네, 쉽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에게 정말 유익하다라고 생각되는 운동, 독서, 칭찬, 부모님들이 먼저 루틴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 단어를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그리고 좀 체계적으로 암기해야 할까? 그리고 암기를 한다면 그것이 영어 단어를 정확하게 쓰는 것까지를 포함한 활동인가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영어 단어는 쓰기로 시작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를 결과적으로는 정확하게 쓸 수 있을 만큼의 정확도를 높이는 건 너무 중요해요. 그래야 이 아이가 알고 있는 단어를 나중에 시험에서 그것을 답지에 쓸 때 정말 스펠링 하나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서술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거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지나치게 이른 학년부터 지나치게 어린 학년에 어려운 단어들, 정말 수준 높은 단어들 그때 외우지 않아도 되고 심지어는 한국말로 번역했을 때 무슨 뜻인지도 잘 모르는 단어들을 강요에 의해 <laughs> 암기를 하고 강요에 의해서 간신히 암기를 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이 아이가 영어를 독해하고 해석하고 영어 실력을 쌓아가는 것에 큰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 원칙을 기억해 주세요. 원칙은 어디서 들어본 듯한 단어의 개수를 늘리는 것을 목표로 해주세요. 어디서 들어봤는데, 봤는데, 읽어봤는데, 들어봤는데, 써봤는데, 말해본 적 있는데, 어디서 들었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그런데 어디선가 노출이 되었던 단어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을 거고요. 이게 영어라고 하는 과목의 공부에 노출이 되는 상태에서 이 공부 시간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어디서 한 번쯤은 봤던, 경험했던 영어 단어의 숫자가 늘어나요. 그러면 이 단어를 그 처음 경험했을 당시에 정확하게 모든 스펠링을 또박또박 쓸 수 있을 만큼 암기하는 형태로 공부하지 않고 나 이 단어 대략 무슨 뜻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본 적 있는데, 이런 뜻 아닌가? 하면서 문장 안에서 해석을 할 때 무리 없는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도 괜찮고요. 이런 단어의 숫자가 많이 쌓이다 보면 나중에는 같은 단어가 여러 번 반복해서 계속 나오고 그 단어들은 이제 누가 일부러 기억을 지우려고 해도 도저히 지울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명백하게 뜻을 알고 또 영어로도 쓸 수 있는 단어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초등 친구들 중에서 몽키라고 하는 원숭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를 모르는 친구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몽키라고 하는 단어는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 노출해왔던 그런 영어 텍스트들, 영어 컨텐츠들에서 계속 나왔던 단어들이기 때문에 따로 외운 적이 없는데 알고 있는 단어가 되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습득이라고 하고요. 이런 습득의 단계를 지나서 초등 고학년 정도가 되면 이제까지 습득해왔던 영어 단어들을 초등 영단어라고 하는 그런 교재를 활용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리라고 하는 게 초등 영단어 800이다라고 하면 1번부터 800번까지를 완전히 암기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요. 800개의 단어가 제시되어 있는 그 단어장을 펼쳐서요. 아이가 이미 너무 훤히 알고 있는 단어 있죠. 아까 말씀드린 몽키, <laughs> 네, 아이들 박스, 네, 뭐 이렇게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단어들이 거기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그 단어들을 아는 것들은 안다고 표시를 하세요. 뭐 동그라미도 좋고 형광펜으로 치는 것도 좋은데요. 이렇게 딱 치다 보면 아이가 이거 뭐더라? 본 적 있는데? 하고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턱 걸리는 단어들이 이제 생길 거예요. 그럼 그 단어들을 암기하는 거고요. 이 단어들은 이미 나온 적은 있었으나 아이가 자연스럽게 습득하지 못했던 단어이기 때문에 일부러 암기라고 하는 방법으로 다시 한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초등 영단어 800단어를 이제 완벽하진 않지만 여기에 있는 단어들은 모두 다 들어봤고 한번 암기하려고 노력도 해봤어. 그런데 뭐 그중에 잊어버린 것도 있지만 기억하는 것도 있어 라는 정도 수준으로 만들어 놓으면요. 초등 고학년 시기에 빠른 친구들은 중등 영단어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좀 늦다 하는 친구들은요. 실제로 중학생이 되었을 때 중등 영단어 교재를 처음으로 접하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 아이가 초등 영단어 책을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그래도 한다. 그리고 여기에 모르는 단어가 많지는 않다. <laughs> 이 정도가 된다면 좀 새로운 기분을 위해서 중등 영단어 교재를 한 권 장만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특정 브랜드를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비슷해요. 정말 비슷해요. 특히 초등, 중등 영단어 장은요. 제가 서점에 갈 때마다 살펴보는데요. 어떤 출판사의 어떤 브랜드의 문제집, 교재를 선택을 하셔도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될 만큼 중등 필수 영단어, 초등 필수 영단어와 그리고 거기에 배열되어 있는 모습들이 비슷해요. 즉, 아이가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선택한 영단어를 가지고 영단어, 중등 영단어 교재에 나와 있는 것 역시 아는 것들 표시하고 모르는 것들을 거기에서 암기를 하는데요.
처음에 습득의 단계에서는 정확하게 쓸 필요는 없었다고 라고 했지만 이제 단어 교재를 활용해서 정확하게 학습으로의 영단어 합습을 시작을 할 때는 아이가 눈으로 보면서 이 단어를 소리내서 읽을 수 있어야 되고요. 이 단어를 뜻을 말할 수 있어야 되고요. 뜻을 말한 이후에는 실제로 이거를 손으로 썼을 때 영어 단어 스펠링을 틀리지 않고 쓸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빛을 발하는 게 언제냐? <laughs> 고등에서 중간 기말고사 보잖아요. 물론 중등에서도 보죠. 보면요, 영어라고 하는 과목에는 서술형 평가가 항상 함께 해요. <laughs> 시험의 난이도가 높은 학교일수록 이 서술형 평가의 비중이 높고 서술형 평가에서 감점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럴 때 선생님들이 변별을 하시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좀 까다로운 스펠링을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들이 포함된 답안을 제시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외워둔 영어 단어들이 거기에서 빛을 발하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하루에 정말 많이 외우면 너무 좋죠. 30개, 40개, 100개씩 외워주면 너무 좋죠. 근데 그건 이제 엄마 마음인 거고요. <laughs> 실제로 하루에 몰아서 너무 많은 단어를 외우는 건요, 50개를 외워도 5개 정도밖에 뇌에 저장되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너무 많은 단어를 몰아서 암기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하루하루 매일매일 우리 집은 몇 개의 단어는 매일매일 암기를 한다. 그런데 이 중에 잊어버리는 게 있어도 되고 정확하게 암기하지 못하는 게 있어도 돼. 하지만 우리는 교재를 하나 정해두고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여름방학 기간 동안 혹은 이번 학기 동안, 이번 1년 동안 하루에 몇 개씩, 시작은 3개나 5개에서 시작을 해서 아이가 협조적이고 좀 시간이 있는 편이다 라고 하면 10개, 20개도 괜찮은데요. 방학 중에는 좀 더 늘릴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가 중학교 시기 정도에는 혹은 초등 고학년 정도 시기에는 초등 영단어는 마스터한 상태, 그리고 중등 영단어의 교재에 있는 영어 단어들을 처음 보는 단어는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큰아이 보니까 지금 고등학생이잖아요. 영어에 많은 시간을 쓸 수가 없어요. 전체 공부의 50%를 수학에 쓰고 있고요. 나머지 50%의 시간을 나머지 과목들을 하는데 쓰고 있는 정도로 실제로 영어에 많은 시간을 쓰고 있지 못하는데, 그 와중에 계속 하고 있는 것은 외웠던 단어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보고 제대로 공부해 본 적 없는 단어들을 처음으로 암기하고 그 암기한 단어들을 머릿속에 그려보고 써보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단어의 개수를 계속 늘려가고 이 과정을 고등학교 3학년까지 계속 해야 되겠죠. 정말 꾸준함과 끈기가 아니고는 이 영단어라고 하는 벽은 넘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정말 강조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초등 때 강요해서 울며 불며 스펠링까지 정확하게 써라 라는 방식으로 암기했던 단어들은 실제로 중고등에서 많이 남아있지는 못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국어 어휘가 올라가 있지 않으면 아무리 영어 단어를 열심히 암기해도 이 영어 단어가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정확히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영어 어휘가 독해 지문 안에서 나왔을 때 이 지문이 어떤 주제와 어떤 소재를 다루고 있는 글인지를 빠르게 파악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어요. 영어 어휘에 대한 그런 불안함과 욕심도 잘 알고 있지만 국어 어휘가 제대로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보시고요. 결국 최후의 순간에 우리 아이들이 풀어내야 되는 그런 수능 영어 영역의 지문들은 한국어로 번역을 했을 때에도 굉장히 높은 수준의 굉장히 고급 어휘를 사용한 전문적인 지식들을 다루고 있는 그런 지문들의 비중이 점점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국어 어휘가 놓치지 않고 잘 가고 있는지를 꼭 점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 단어 암기에 대한 궁금증들 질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들어와서 이렇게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몇 학년이고 어떤 상태인데 어떻게 어떻게 앞으로 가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